안녕하세요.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, 만금도령입니다. 자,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말띠 운세에 대해서 말해보고자 합니다. 이천이 년생 임오생 스물다섯 살이에요. 학업에 전념? 잘 안 돼요. 잠도 잘 안 와. 심지어 잠자다 깨서 화장실도 여러 번 가고. 이게 왜 그럴까? 번아웃. 왜 번아웃이 오냐? 학업에 전념해야 되는데 먼저 빚이 먼저 생겨버리고, 이거 배우면 내가 과연 취직할 수 있을까? 아니면 그런 생각 자꾸 막 골똘하게 생각하고 막 스트레스 받는단 말이야. 그러다 보니까 마음의 병이 생긴다. 마음의 병. 정말로 위험한 거예요. 이거 한번 병원 한번 꼭 가보세요. 이거 창피하지 마시고. 구십 년생 경오생이네요. 경오생 삼십칠 세예요. 이분은요, 올해 끌고 가는 건강이 다음 연도에 크게 망가진답니다. 그러면서 운수가 하나씩 하나씩 망가진다고 이렇게 보여요. 아, 이거 되게 가만두면 큰일 날 것 같아요. 이건요, 이럴 때는요, 누군가의 카운슬링을 받는 것도 굉장히 큰 방법이기도 합니다. 한번 전화 주세요. 한번 전화 주시면 아주 상세하게, 아주 또렷하게 잘 봐드리겠습니다. 자, 말띠 칠십팔 년생 무오생이네요. 사십구 세입니다. 무오생 사업하신다면요, 굉장히 지지부진하시겠네요. 애초부터 그걸 하시면 안 됐어요. 그거 당신네들 삼 년 전부터 지지 끌고 갔잖아. 안 그래? 이천이십칠 년 음, 상반기 넘어가서 가을 때쯤에 굉장히 큰 빛을 발하실 겁니다. 그러면서 제가 조금, 음, 생각이 나는 건 뭐냐면, 음, 애기들 있잖아요. 애기들 잘 보고 건강을 좀 챙기셔야 돼요. 운동 같은 걸 하시던가, 어, 보약을 한 재 하시나든가 어느 정도 여유는 조금 있을 거예요. 그 돈을 가지고 자기 개발, 건강 개발을 하는 거에 대해서 조금 많이 생각을 해보셔야 되겠어요. 말띠 육십육 년생 병오생입니다. 망신수, 자꾸 싸우는 게 보여요. 이거 하나 때문에 그 한 해는 정말로 최악으로 치달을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내가 참 인자를 세 번이 아니라 백 번을 해야 된대요. 백 번. 그러면 백 번 하면 그 사람 알아서 떨어져 나가요. 근데 못 피한다 그러면 참으셔야 돼요. 어쩔 수가 없어요. 막 직장에서 막 누가 괴롭힌다, 아니면은 어디 뭐 사업을 하는데 파트너가 그, 그러고 있다 그러면은 어쩔 수가 없어요. 꾹꾹 참으세요. 그럼 알아서 떨어져 나가고 알아서 사과하게 되고 알아서 말라 비틀어지게 됩니다. 자, 지금까지 말띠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올 한 해 말띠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날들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만금도령이었습니다.